안녕하세요. 금손녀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포인트 주머니 베스트를 떠볼 거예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앞판과 뒷판 솔기를 각각 떠준 다음 앞뒷판을 합쳐서 몸통 부분을 떠주었어요. 그리고 어깨와 암홀을 위해 다시 앞판과 뒷판을 따로 분리해 두었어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분리한 앞판부터 떠보겠습니다. 분리한 앞판 중에서 특히나 좌측 어깨를 먼저 떠볼 거예요. 좌측 어깨 일 단은 앞면이고요. 겉뜨기 한 코를 떠주시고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해주세요. 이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 부분은 어깨 라인 코줄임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 겉뜨기 열여섯 코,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해주세요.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는 넥라인 코줄임을 하는 부분이고요. 이 어깨 라인 코줄임과 넥라인 코줄임을 유심히 잘 봐주셔야 돼요. 그 다음 가장 마지막 한 코는 걸러뜨기 한 코를 해주세요. 여기까지 하시면 왼쪽 바늘에 코가 아직 남아있을 거예요. 이렇게 남겨둔 우측 어깨 코들은 코막음핀이나 자투리실에 걸어두고 좌측 어깨를 모두 뜬 다음에 추후에 떠주도록 할게요. 좌측 어깨 일 단에서 가장 유심히 봐야 할 부분은요, 어깨 라인 코줄임과 넥라인 코줄임인데요. 좌측 어깨이기 때문에 어깨 라인 코줄임이 넥라인 코줄임보다 먼저 나오게 돼요. 어깨 라인 코줄임과 넥라인 코줄임 잘 구분을 해두셔야 되고요. 어깨 라인 코줄임과 넥라인 코줄임 위치를 잘 보시고 어느 부분에서 코줄임을 하셔야 되는지를 잘 봐두세요. 이 이후에는 어깨 라인 코줄임과 넥라인 코줄임이 각각 다른 규칙을 가지고 있을 거고요. 거기에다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주의해서 봐주셔야 돼요. 좌측 어깨 이 단은 뒷면이고요. 안뜨기로 열아홉 코를 떠주시고 걸러뜨기로 마지막 한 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좌측 어깨부터 따로 떠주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 바늘에 좌측 어깨 코로 총 스무 코가 남아있을 거예요. 넥라인, 즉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과 어깨 라인, 분홍색으로 표시된 부분 동시에 만들어 주셔야 돼요.
제가 좌측 어깨뜨기를 모두 한 화면에 정리를 해보았어요. 좌측 어깨 일 단을 보시면 파란색과 분홍색으로 넥라인과 어깨라인을 표시를 해주었어요. 앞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코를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를 통해서 코줄임 하는 것을 어깨라인 코줄임이라고 하고요. 좌측 어깨뜨기를 할 때 넥라인 코줄임은 끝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코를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하는 걸로 만들어주는 게 넥라인 코줄임이에요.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 색깔로 표시를 해볼게요. 좌측 어깨 일 단부터 넥라인 코줄임은 여섯 단마다 네 번 반복하시고 이후에 여덟 단마다 한 번 더 반복을 하시면 되고요. 그것과 동시에 어깨 라인 코줄임은 두 단마다 한 번, 네 단마다 두 번, 여섯 단마다 두 번 더 반복을 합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규칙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아래는 제가 넥라인 코줄임과 어깨라인 코줄임을 한번 쫙 정리를 해봤어요. 이 정리를 하기 직전에 좌측 어깨 일 단과 이 단을 모두 떴는데요. 넥라인 코줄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했고요. 어깨 라인 코줄임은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를 통해 해주었죠. 좌측 어깨 일 단에서는 어깨 라인 코줄임과 넥라인 코줄임을 동시에 진행을 했어요. 특히 삼 단이 되면 어깨 라인 코줄임은 두 단마다 한 번을 떠야 하기 때문에 일 단과 이 단을 이렇게 두 단을 떠준 다음 세 번째 단에서 어깨 라인 코줄임이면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해주는 거겠죠? 대신에 넥라인 코줄임은 없기 때문에 끝에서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는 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쭉 떠가다가 좌측 어깨 일곱 번째 단에서는 넥라인 코줄임은 여섯 단마다 네 번 반복한다가 있기 때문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여섯 개의 단을 뜨고 일곱 번째 단에서 넥라인 코줄임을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어깨 라인 코줄임은 두 단마다 한 번 이후에 네 단마다 두 번이기 때문에 그 네 단마다 두 번의 첫 번째 코줄임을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이렇게 네 단을 떠준 다음에 일곱 번째 단에서 어깨 라인 코줄임을 또 해주시는 거예요. 좌측 어깨 칠 단의 경우 좌측 어깨 일 단과 같은 방법으로 뜨게 되는 거죠. 이제 보시면 어느 부분에서는 넥라인 코줄임만 하고 어느 부분에서는 어깨 라인 코줄임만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보시면서 뜨셔야 돼요. 여기까지 좌측 어깨 뜨는 거를 쭉 정리를 해봤고요. 이어서 좌측 어깨 삼 단을 보면 겉뜨기로 한 코를 뜨고 어깨 라인 코줄임을 해주어야 되기 때문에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해주었어요. 그 다음 가장 마지막 한 코 솔기코를 두고 겉뜨기로 떠준 다음 마지막 솔기코는 걸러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총 한 코가 줄어서 열아홉 코가 되고요. 뒷면은 안뜨기로 뜨고 가장 마지막 솔기코를 걸러뜨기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어깨 라인 코줄임과 넥라인 코줄임을 주의 깊게 단을 세가면서 차례로 해주어야 되고요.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넥라인 코줄임을 하는 부분 그리고 어깨 라인 코줄임을 하는 부분 각각 구별이 가능한 콧수링으로 표시를 해가면서 뜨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넥라인 코줄임과 어깨라인 코줄임을 모두 마친 뒤에는 총 다섯 단 동안 아래 일 단과 이 단을 반복해서 더 떠주세요. 일 단은 뒷면이고요. 안뜨기로 아홉 코, 걸러뜨기로 한 코 떠주시면 되고요. 이 단은 앞면이고요. 겉뜨기로 아홉 코, 걸러뜨기로 한 코 떠주시면 됩니다. 코줄임을 모두 끝내고 나면 좌측 어깨에는 총 열 개의 코가 남아있게 됩니다. 모두 뜨셨다면 이제 열 개의 코를 자투리실이나 코막음핀에 걸어주세요. 그리고 실을 끊어주시는데요. 이후에 어깨를 꿰맬 때 실을 좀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깨의 길이보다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의 길이를 좀 남겨주시고 잘라주세요. 이전에 자투리실 혹은 코막음핀에 옮겨두었던 우측 어깨코를 다시 바늘로 옮겨주세요. 우측 어깨 일 단이고요. 앞면입니다. 겉뜨기로 한 코 떠주시고요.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하고 여기서는 우측 어깨에서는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하는 부분이 넥라인이 될 거예요. 그 다음 겉뜨기로 열여섯 코 떠주시고요. 이제 왼쪽 바늘에 세 코가 남았을 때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해주세요. 이 부분이 어깨 라인 코줄임이 될 거고요. 마지막 한 코는 걸러뜨기로 떠주세요. 여기까지 우측 어깨 일 단을 뜨고 나면 총 스무 개의 코가 걸려있게 됩니다. 우측 어깨 이 단은 안뜨기로 떠주신 다음 마지막 솔기코는 걸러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우측 어깨 일 단 이후로 좌측 어깨와 마찬가지로 넥라인 코줄임은 여섯 단마다 네 번 더 반복해 주시고요. 이후에 여덟 단마다 한 번 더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동시에 어깨 라인 코줄임은 두 단마다 한 번, 네 단마다 두 번, 여섯 단마다 두 번 더 반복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좌측 어깨와 달리 우측 어깨에서는 넥라인 코줄임이 먼저 나오고 마지막에 어깨 라인 코줄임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넥라인 코줄임이 왼쪽으로 모아뜨기를 하는 부분이고요. 어깨 라인 코줄임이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하는 부분이에요. 여기서도 규칙을 표로 그려놓았으니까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 표를 보면서 우측 어깨를 떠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뜨고 나면 우측 어깨에는 모두 열 개의 코가 남습니다. 이후로도 총 다섯 단 동안 아래 일 단과 이 단을 반복해서 떠주세요. 일 단은 뒷면이고요. 안뜨기로 아홉 코를 떠주시고 걸러뜨기로 한 코를 떠주세요. 총 열 코죠. 이 단은 앞면이고요. 겉뜨기로 아홉 코 떠주시고 걸러뜨기로 한 코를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모두 다 뜨셨다면 이제 열 개의 코를 자투리실이나 코막음핀에 걸어두세요. 이제 이 다음으로는 뒷판 어깨를 뜨고 앞판과 뒷판 어깨들을 이어주고요. 마지막으로 포인트가 되는 주머니를 만들고 마무리를 해볼 거예요. 나머지 부분은 다음 편에서 이어서 떠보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